빛을전한사람들 사십 강 작은 일이 큰 일을 만듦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팔 절 십구 절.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처음에는 간수들로부터 아주 혹독한 대우를 받았죠. 그러나 요셉의 참된 품성은 어두운 감옥 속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신앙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향하여 모든 일을 참고 살았습니다. 몇 년 동안 충성스럽게 봉사했지만 그는 너무나 잔인한 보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 일들이 그를 절망시키는 일은 되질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양심적으로 걸릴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마음이 오히려 평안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겼습니다. 자신의 불행의 마음을 잃어버리질 않고 오히려 주위의 다른 사람의 사람들의 어려움을 돌봐주면서 자신의 슬픔을 잊었습니다. 그는 감옥 속에서도 자신의 할 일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크게 쓰시기 위해서 고난의 학교에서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그는 필요한 훈련, 그것이 고되고 힘들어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감옥 속에서 힘들고 학대에 어려운 일들을 경험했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그곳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을 또 경험했습니다. 범죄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 보았습니다. 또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동정과 자비의 교훈도 배웠습니다. 요셉은 그 모든 환경 속에서 지혜와 자비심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됐던 것입니다. 요셉은 시간이 지나면서 책임자의 신임을 얻었고 마침내 모든 죄수들을 돌보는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하루하루의 생활을 성실하게 살았고 고민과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동정을 베풀어 주면서 그 모든 사랑의 선행들이 나중에 번영과 영예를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비춘 봉사의 빗줄기는 결국은 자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슬픔을 당한 사람들에게 베푼 모든 친절과 동정 어린 말, 고통받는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는 모든 행동들, 가난한 자들에게 준 모든 선물은 그 모든 일들이 올바른 동기로 이루어진 일이라면 결국은 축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감옥 속에 왕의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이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요셉의 감독하에 있었죠. 어느 날 아침 요셉은 그들이 매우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둘 다 이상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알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청컨대 내게 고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각자가 자기 꿈을 말했고 요셉은 그 꿈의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 삼 일 안에 술 맡은 관원장은 그의 원래 직장을 회복해서 전과 같이 바로의 손에 잔을 올리게 될 것인데 떡 맡은 관원장은 왕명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꿈의 해석은 요셉의 말대로 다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은 그 꿈을 해석해 준 것, 또 용기를 준 것에 대하여 요셉에게 감사를 했죠. 또 돌봐준 모든 관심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렇게 감옥을 나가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은 한 가지 소원을 이야기를 하죠. 자기가 부당하게 감금되어 있는 것을 말하면서 자기의 사정을 왕의 앞에 꼭 알려주기를 간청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꿈이 말한 그대로 하나도 틀리지 않고 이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왕의 은총으로 다시 회복되었을 때 그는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요셉을 잊어버렸죠. 요셉은 그로부터 이 년을 더 죄수로 그곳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희망은 사그러들었고 모든 시련, 자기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선을 행했는데 그 보답이 배은망덕, 은혜를 모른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면서 그의 마음은 더 많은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애굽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어떤 사건을 가르치는 것 같은데 어떤 큰 재난을 예고하는 징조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왕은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됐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꿈의 내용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박사들을 다 불렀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왕이 이 꿈 때문에 고민하는 이야기가 왕궁 곳곳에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의 마음속에 과거에 자기의 꿈을 해석해 줬던 요셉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셉이 자기에게 어떤 일을 행했던 것도 기억이 나게 되었죠. 그래서 왕에게 자기의 모든 감옥에서 있었던 경험과 요셉의 이야기를 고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 꿈의 내용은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 또 다른 칠 년 동안에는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풍년이 있을 칠 년 동안 다가올 흉년을 위하여 잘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왕은 꿈의 내용은 알았지만 고민을 하게 되죠. 이런 일을 잘 할 사람이 도대체 누굴까? 칠 년의 풍년 동안 또 다른 칠 년의 흉년을 준비할 사람이 누굴까? 이 꿈의 내용을 이야기한 요셉이 적임자라는 생각을 하고 왕은 신하들에게 요셉에 대한 의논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결정을 하게 됐고 요셉을 이 나라의 중한 책임을 맡기고 이 일을 책임을 맡게 하죠. 요셉은 애굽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는 노예였고 그리고 그는 죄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은 곳에 오르게 해 주신 것입니다. 왕은 요셉에게 높은 직책의 표시를 주었습니다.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수레에 그를 태우고 사람들이 그에게 소리 지르면서 엎드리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삶의 작은 일들, 사소한 일처럼 보이는 일들이 품성 개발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일 중에 사소한 일, 하찮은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 큰 책임을 질 수 있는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작은 일을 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일상생활의 모든 일에서 원칙을 지키고 마음 가운데 중심을 굳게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성실하고 충실하게 사는 것. 그것이 요셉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렇게 훈련된 마음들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선과 악 사이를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은 성실과 진리에 익숙하게 훈련되어졌기 때문에 자기의 의무에 충실하고 작은 일에 충실하고 마침내 큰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을 보았습니다. 가장 깊은 낭떠러지 같은 절망의 삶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올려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 큰 일을 맡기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요셉을 보며 우리는 우리의 삶에 성실하고 충실하게 살아가야 할 것을 배웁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성실하게 살 때 하나님께서 높은 곳으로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